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왜 내가 예전보다 더 쉽게 지칠까? 왜 사람과의 대화가 예전 같지 않을까? 나이 때문일까? 성격이 변한 걸까? 아니면 세상이 달라진 걸까? 저도 비슷한 순간과 마주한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던 자리가 예전보다 더 피곤하게 느껴지고 말 한마디가 괜히 오래 마음에 남고 별뜻 없는 행동에도 서운함이 밀려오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달라진 이유가 무엇인지 참 오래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쇼펜하우어를 읽으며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에게 지치는 것이 이상한 변화가 아니라 마음이 더 정직해지기 시작했다는 신호라는 것을요. 쇼펜하우어는 인간을 끊임없이 욕망하고 끊임없이 실망하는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에게 실망하는 이유도 지치는 이유도 결국 우리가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지요. 기대가 높을수록 실망은 커지고 실망이 반복되면 마음은 피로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예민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덜 소모되는 관계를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사람을 붙잡았고 오해가 생기면 풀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내 역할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내 마음을 먼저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세월이 조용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씩 거리를 둡니다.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너무 에너지가 많이 드는 관계는 하나씩 정리하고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도 적당한 선을 찾으려 애쓰게 됩니다. 이 변화는 부족함이 아니라 성숙입니다. 마음의 에너지를 어디에 쓸지 선택하는 순간 사람에게 지치는 이유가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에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많은 기대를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이 정도는 이해해주겠지. 오랜 인연이니까 마음을 헤아려 주겠지. 이 작은 기대들이 쌓이며 관계는 더 무거워지고 실망은 더 깊어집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기대를 줄이면 고통도 줄어든다 하지만 우리는 기대를 완전히 없앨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는 늘 어렵고 가끔은 너무 피곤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많은 사람보다 딱 한 사람의 진심을 원하게 됩니다. 그 한 사람의 이해가 수십 명의 말보다 더 큰 위로를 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삶의 후반전을 위한 관계의 재편입니다. 필요 없는 감정 소모를 줄이고 정말 내 마음이 편한 관계만 남기려는 본능적인 선택입니다.
결국 우리가 사람에게 지치는 이유는 나이가 들어서 예민해졌기 때문도 세상이 각박해졌기 때문도 아닙니다. 삶을 오래 살아오며 마음이 더 깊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깊어진 마음은 더 이상 가벼운 관계를 견디지 못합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인간관계에서 나는 어떻게 마음의 에너지를 지키며 덜 지치고 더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쇼펜하우어가 남긴 고독의 철학 속에서 시니어의 삶을 가볍게 만드는 지혜를 차근차근 풀어가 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중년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침밥을 먹고 남편이 무심하게 던진 말 한마디가 그날 하루를 통째로 망쳐버리는 날이 있죠. 설거지 좀 미뤄도 되는 거 아니야? 그 말이 사실은 설거지 때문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중년이 되면 사람의 말보다 그 말 뒤에 있는 마음이 더 크게 들립니다. 표정 하나에도 의미를 찾게 되고 사소한 말투도 과거의 상처를 건드리죠. 그런데 더 신기한 건 이런 감정의 진폭이 가까운 사람에게 더 강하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런 상황을 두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쉽게 상처를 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기대가 크기 때문이죠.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친구에게 작은 서운함이 쌓여 연락을 뜸하게 했던 어느 중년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우연히 시장에서 그 친구를 마주쳤는데 그 친구가 먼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야, 너 요즘 왜 이렇게 바빠? 보고 싶었어. 그 순간 얼마나 많은 감정이 요동쳤을까요? 서운함, 자존심, 서먹함, 그리고 그 뒤에 숨어있던 사실. 나도 너 보고 싶었다는 마음까지. 그녀가 집으로 돌아와서 가장 먼저 떠올린 말은 쇼펜하우어의 이 한 문장이었습니다. 오해는 침묵 속에서 자라고 화해는 작은 말 한마디에서 시작된다. 그 친구의 보고 싶었다는 말이 몇 달의 벽을 한 번에 무너뜨렸던 것처럼요. 이렇듯 중년의 관계는 크게 싸워 멀어지는 게 아니라 말하지 않은 마음들이 쌓여 멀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 먼저 건네는 짧은 말이 생각보다 큰 힘을 발휘합니다. 또 한 사람은 중년의 어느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젊을 때 누구보다 호탕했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모임에 가면 이상하게 빨리 피곤해지고 집에 오면 말수가 줄고 가족에게 나 그냥 좀 조용히 있고 싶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자신이 왜 이렇게 변했는지 몰랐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쇼펜하우어의 문장을 읽고 한 번에 이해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소란보다 고요를 더 원한다. 그동안 그는 사람이 싫어진 게 아니라 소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마음이 지쳐가고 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은 겁니다. 그는 그 후로 만남을 줄인 게 아니라 만남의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과한 농담, 큰 목소리, 끝없는 술자리 대신 산책하며 조용히 대화하는 자리, 커피 한 잔 나누며 삶을 나누는 만남, 짧아도 따뜻한 대화가 가능한 관계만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사람을 만나는 일이 더 좋아졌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걸 거리의 재배치라고 불렀습니다. 사람을 멀리에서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거리로 다시 정리해 놓는 과정이지요. 이제 여기까지 오면 우리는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합니다. 중년이 되어 사람에게 지치는 이유는 복잡한 철학 때문도 특별한 사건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 마음이 너무 많은 것을 겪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마음을 소모하지 않는 관계를 본능적으로 찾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전처럼 누구에게나 마음을 쓰지 않고 내 에너지를 지켜주는 사람만 곁에 두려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관계는 조용히 정리하게 됩니다. 이 변화는 결코 차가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따뜻하게 살아가기 위한 중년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가 쇼펜하우어 철학과 맞닿는 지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관계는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정리되는 것이다. 남는 사람은 적어지지만 남는 마음은 더 깊어집니다. 소란은 줄어들지만 고요 속에서 얻는 행복은 더 커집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중년 이후의 관계가 지치지 않는 방법이고 쇼펜하우어가 말한 마음이 평화에 도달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내용은 결국 한 가지 질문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왜 우리는 중년이 되어서야 비로소 관계의 본질을 이해하게 될까? 젊었을 때는 사람을 많이 만나야 인생이 풍요롭다고 믿었고 모임이 많을수록 사회적인 사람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지나고 삶을 오래 살아보니 우리는 조금씩 다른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많이 만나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단 한 사람 때문에 행복해진다는 사실을요. 이 깨달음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마음을 쓰고 다치고 회복하고 또 기대하고 또 실망하면서 차곡차곡 쌓인 경험 끝에 비로소 알게 되는 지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은 아마 비슷한 마음의 순간들을 떠올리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먼저 떠나간 친구, 자식과의 어긋난 말 한마디, 배우자와의 작은 오해, 말하지 못해 쌓였던 서운함들. 그런 일들은 우리를 힘들게 했지만 돌이켜보면 그 모든 순간들이 우리 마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고 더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깨어있게 하고 고요는 우리를 단단하게 만든다. 우리가 중년의 문턱을 넘어오면서 느끼는 변화는 결코 예민함이 아니라 단단함입니다. 어떤 관계가 나를 지치게 하고 어떤 사람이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지 선명하게 알게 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남아 있습니다. 중년에 가장 달라지는 것은 관계의 숫자가 아니라 관계의 방향입니다. 젊을 때는 관계가 넓게 뻗어나가는 시기였다면 지금은 관계가 안쪽으로 모여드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이 시리고 멀어진 사람에게는 묘한 그리움이 남고 새로운 관계는 조심스럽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자연스럽습니다. 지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힘을 정말 필요한 곳에 쓰고 싶은 아주 건강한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사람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나를 아끼려고 거리를 두고 말이 아닌 표정으로 마음을 읽으려 하고 긴 설명 대신 짧은 말 한마디에 진심을 담게 됩니다. 이 변화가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한 관계의 균형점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중년이 되어서 사람에게 지치는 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그저 마음이 더 깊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얕은 관계를 견디지 못하고 깊은 관계만 남기고 싶어지는 시기, 그 시기가 바로 지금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야말로 삶에서 가장 편안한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때입니다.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나를 편하게 하는 딱 한 사람 혹은 조용히 내 옆을 지켜주는 몇 사람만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독은 결핍이 아니라 능력이다. 우리가 선택한 고요는 세상과 멀어지는 과정이 아니라 내 마음의 귀를 더 가까이 대는 시간입니다. 그 고요 속에서 비로소 가벼운 마음, 단단한 관계, 그리고 평온한 삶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가벼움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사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응원드립니다.